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편안한 주의 우편에 편안한 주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주권자들이 그들을 힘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성인이 모여서 하나님 또 새로운 결단을 하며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올 한 해 저희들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올 한 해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말씀과 동행하는 삶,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함께해 주시옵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말씀의 소중함을 늘 알게 하시고 늘 말씀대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영 세우셔서 붙잡아 주시고 준비한 말씀 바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 앞 20장 17절부터 19절까지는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실 부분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지만 당시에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서는 그러한 모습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자신들의 욕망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거듭된 고난 예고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임박한 고난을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메시아 왕국이 지상에 세워지는 계기로 생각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은 자신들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에게 높은 자리를 확보하려는 이른바 인사청탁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야고보와 요한이 인사청탁을 한 것을 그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두 제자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왜? 다른 제자들 역시 야고보와 요한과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직도 천국을 세상의 논리로 생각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다시 한번 세상 나라와 천국이 얼마나 다른가 하는 점을 보다 명백하게 말씀하십니다. 즉, 세상 나라에서는 다른 사람을 지배할 수 있는 영예와 권세를 가지는 것이 숭상되고 있지만 그와는 다르게 천국에서는, 교회에서는 크고자 하는 자는 섬겨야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당신 스스로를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섬기시고 자신의 생명까지 대속물로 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2023년 교회를 섬기실 일꾼들이 세워졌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교회입니다. 높아지는 것이 아니고 낮아지는 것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교회를 섬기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우리 귀하신 하나님의 일꾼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나누시면서 올 한 해, 아니 정말로 내 평생을 살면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예배하는 모습으로 섬겨야 합니다. 우리 교회 작년 표어가 뭐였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교회였습니다. 그럼 과연 나는 작년에 얼마나 예배 시간에 임할 때 신령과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나 한번 스스로에게 점수를 한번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왔다 그냥 간다.
어쩔 수 없이 왔나? 예배는 드리러 왔는데 내가 뭐하고 갔나? 정말 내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쁘시게 받으셨을까? 본 자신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가 뭔가요? 예배는 하나님의 현존을 인지한 인간의 응답을 표현하는 마음가짐과 행위를 말합니다. 따라서 예배는 우리의 전 존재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이 예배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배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아바드라는 단어와 신약 성경에 예배, worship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라트레오라는 단어는 섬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섬기는 시간이 주일 예배 시간이고 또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위해서 교회에 오는 모습, 예배 시간에 내가 임하는 모습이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모습, 최선의 모습을 가지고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배 시간만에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아닌 내 삶 전체를 예배로 드리는 온전한 예배자, 살아있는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에서는 주일날 주의 전에 나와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또 밖에서는 우리가 성도로서 내 몸을, 내 언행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1년 365일을 예배자의 자리에 서서 주일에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신앙적인 양심을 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간다면 삶 자체가 예배고 섬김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는 섬김의 모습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나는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섬긴다. 내가 올해 교회의 일꾼으로 임명받아 섬긴다. 이런 시공간적인 책임을 가지고 섬기는 것 중요합니다. 마땅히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 말씀처럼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섬기기 위해서 살아가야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내 모습에서는 예배자의 모습이 나타나고 섬김의 모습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실 일꾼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일꾼으로 평생을 살아가야 할 우리들, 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 드리는 자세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섬기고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자의 모습으로 늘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충성하시고 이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열매들이 우리 각자에게, 우리 교회에 맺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배하는 모습으로 섬기면 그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이 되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1년 365일 언제 어디서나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늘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성도 간에 섬겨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주변의 사람들을 섬겨야 됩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잘 섬겨서 그들에게 교회의 모습, 성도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은 많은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모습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든 섬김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그것이 바로 예배의 최종 목적입니다. 어떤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교회 안에서 우리는 각자 받은 은사를 통해서 서로를 섬겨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일, 어떤 사람은 봉사, 어떤 사람은 권면하고 세워주는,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 일로 섬깁니다. 섬김의 모양은 다양하지만 그 궁극적인 목적은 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높이는 일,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해서 섬기는 일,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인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알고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늘 하나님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어디서 어떤 일을 하던 간에 특별히 교회 안에서 일하고 섬길 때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보다는 사람을 대하는, 사람을 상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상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서건 어떤 모습에서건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려고 할 때에는 예배의 대상, 섬김의 온전한 대상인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섬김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섬김의 능력이 발휘가 되는 것이고 내가 섬기고자 하는 더 큰 열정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섬기고 봉사하기로 했으면 그 결단과 그 섬김을 사람 앞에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는 모습으로 섬기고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섬기게 되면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자동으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럴 때에 우리의 섬김과 봉사는 기쁨이 되는 것이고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기쁨과 감사가 동반된 섬김이 나타날 때에 우리의 섬김은 힘을 얻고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열매를 맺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늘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가지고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예배자의 모습, 기쁨과 감사를 동반한 하나님을 향한 떨림과 두려움을 가지고 올 한 해 하나님 앞에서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섬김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면 섬기는 자는 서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우리는 판단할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 지금 저처럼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앞에서 설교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상이 클까요? 아니면 지금 지우가 세준이를 데리고 밖에 가서 앉아 있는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의 상이 클까요? 자, 이런 질문은 마치 밭일을 하는 종이 상이 많은지 아니면 집안일을 하는 종이 상이 많은지 이런 것을 질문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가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대상으로 일하고 섬기는 사람이라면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뿐입니다. 목사는 목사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최선 다해서 말씀 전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그것이 성도를 섬기는 일이고 궁극적으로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일입니다. 다른 곳에서 다른 모습으로 섬기고 봉사하시는 분들 역시 그 일을 통해서 성도를 섬기는 것입니다. 그 수고를 통해서 다른 교인들이 예수님의 헌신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일의 가치의 차이는 없습니다. 비교할 일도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을 할 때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일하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 자신만을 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섬기는 일에 있어서 그 궁극적인 대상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일로 섬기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기준, 어떤 크기도 세우고 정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내가 하는 일에 대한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서 무시하는 마음 생각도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 더 좋아 보이고 커 보인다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설교하는 사람이 청소하는 사람 보고 나는 저런 초라한 일을 할 수 없다. 나는 목사니까 그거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무시해서도 안 됩니다. 자신의 일에 대한 교만입니다. 반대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이 나타나는 일, 세워진 일을 하는 사람들 보면 저 사람은 편하고 좋은 것만 한다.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그 역시 똑같은 생각, 똑같은 마음입니다. 나는 많이 하는데 저 사람은 적게 한다. 나는 열심히 하는데 저 사람은 대충대충 한다. 예배자로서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람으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이런 생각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죠? 내가 지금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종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일하는 것이다. 나는 어떠한 일을 어떠한 모습으로 하든지 하나님께 칭찬 들은 것으로 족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는 크고 작음이 없습니다. 모든 섬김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일의 크고 작음을 보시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하느냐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기왕 하나님 나라를, 교회를 섬기시기로 생각을 하셨으면 열심히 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열심히 섬기고 충성하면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하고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각자에게 맡겨진 일들에 최선 다하고 선한 마음 가지고 서로를 인정하고 섬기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각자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비교하고 평가하는 것은 악한 종이 행하는 행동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만 향하고 비교하지 않고 서로 인정하고 협력하면서 하나님께 칭찬 들을 수 있는 일꾼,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세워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과일 가게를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가까운 교회의 교인이 자꾸 찾아와서 전도를 합니다. 예수 믿을 생각이 일도 없는 이 과일 가게 주인 아저씨는 이 사람을 참 귀찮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도하는 분은 계속 왔고 전도를 하고 마지막에 돌아갈 때마다 과일 사갔는데 과일을 집어갈 때는 팔기에는 곤란한 흠집 있고 가장 작은 과일들을 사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하루는 다른 손님이 와가지고 그 사람이 하던 대로 똑같이 작고 작고 흠 많은 과일을 사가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일 가게 주인 아저씨는 물어봤습니다. 당신도 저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까? 그 작은 과일을 사던 사람은 웃으면서 저도 그 교회 다닙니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일 이후에 과일 가게 그 주인 아저씨는 다음 주일부터 그 교회를 자기 발로 나간다고 합니다. 섬김이란 이렇게 내가 손해보고 내가 바보가 되려고 할 때 진실하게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의 옆자리를 놓고 서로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하는 제자들의 모습 당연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기왕이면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앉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가장 높은 자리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 할 자리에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예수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된 우리는 교회 안에 있습니다. 성도는 예배자입니다. 교회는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성도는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성도된 우리가 모여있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교회 일꾼으로 임명받으신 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올 한 해 그 직분을 감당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냥 1년에 한 번 교회에서 하는 일이지. 교회에서 마땅히 프로 신경 나 집사 좀 겠지. 진짜 하기 싫은데 목사님이 일어나라고 하니까 일어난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 직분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올 한 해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직분을 받았으니까 그 직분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부탁드립니다. 늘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모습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일꾼으로서 서기 위한다면 사람 보고 판단하고 비교하고 상처 주고 상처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 내가 하나님께 칭찬 들을 수 있는 모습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신 곳입니다. 올 한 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섬기시고 나가시겠습니까? 오늘 시간 우리 각자가 올바른 섬김의 결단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 시간 내 섬김의 결단이 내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내 삶 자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내가 예수님 밖에, 교회 밖에 있던 내가 지금 섬김의 결단을 통해서 예수님 안으로, 교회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받은 섬김의 결단을 통해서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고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하고 아름답게 성장하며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 택하여 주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주시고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귀한 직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교회에서 받은 그 직분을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바뀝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모든 직분자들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에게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그 귀한 직분을 감사하는 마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만 섬기는 자들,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일꾼으로 바로 서는 자들, 다른 사람 보면서 비판하고 판단하지 않는 자들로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그러한 우리 교회의 모든 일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